건설 현장에서 지게차에 치여 근로자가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오래전의 일이 아닙니다. 수개월 전에 발생한 어느 지역의 항구와 신축공사 현장에서 지게차에 의한 사망사고가 발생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또다시 일어난 것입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현장에서 사고 재발 방지 대책을 세우고 관련 법과 제도를 다시 만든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미 발생된 인재 뒤의 조치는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속담을 떠올리게 합니다. 다시는 이런 어처구니가 없는 사고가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지게차는 현장에서 많은 도움을 주는 특수 차량입니다. 물건을 싣고 나르며 적재를 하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여러 건설 현장에서부터 물류 창고 등 다양한 곳에서 사용되기 때문에 관련한 사건 사고도 적지 않게 발생합니다. 지게차에 부딪히는 사고, 바퀴에 신체의 일부가 깔리거나 적재한 물건 등이 떨어져 다치는 사례 등으로 크고 작은 부상을 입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게차 사고 시 보험으로 보상받는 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게차의 사용으로 일어날 수 있는 빈번한 사고 사례에 대해서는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운전 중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도 많지만 대부분 운전자의 부주의로 발생합니다. 특히 작업 중 사람이 다치게 된 경우 이에 대비하여 가입하는 것이 바로 지게차 보험이며 대부분의 경우 배상책임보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건설 현장에서 이용되는 커다란 덤프트럭, 타이어 굴삭기, 콘크리트 믹서 트럭 등은 도로상에서도 운행되므로 자동차 보험을 가입해야 합니다. 지게차도 예전에는 자동차 보험으로 가입이 가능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대부분 건설기계 영업배상 책임보험으로 가입되어 있으며 사고 발생 시 보상에 대한 처리가 가능할 것입니다. 지게차의 주행이나 작업 중에 사람이 다치는 경우가 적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사고 발생에 대한 책임을 물어 지게차 운전자에게 피해자가 입은 손해에 대하여 직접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피해자의 치료와 함께 신속한 보상 처리 목적으로 가입하는 것이 바로 지게차 사고 보험입니다. 이를 통하여 치료비를 포함한 휴업손해, 위자료 등에 대한 항목에 대하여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보상에 있어서 면밀하게 살펴보는 것은 바로 후유장해입니다. 하지만 자동차 보험처럼 의무적으로 가입이 강제되는 것이 아니다 보니 때로는 보험 처리가 이루어지지 않아 문제가 되는 사례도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근로자 업무 중 사고의 경우 산재를 신청하여 요양이 진행되고 종결 뒤에는 근재보험 처리를 통하여 보상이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고 피해자는 현장에서 작업 도중 지게차에 의하여 한쪽 다리가 깔리면서 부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근로자의 업무상 재해였기 때문에 산재 신청을 통하여 바로 처리가 이루어졌고 부상에 대한 요양이 진행되었습니다. 일정 기간 이후 산재가 종결되었으며 요양기간 동안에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휴업급여와 후유증으로 인한 장애급여까지 지급받았습니다. 하지만 부상으로 인하여 다친 다리가 수개월 동안의 치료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회복되지는 못하였습니다. 산재가 종결되었지만 당장은 일을 할 수 있는 몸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재활과 운동을 통하여 정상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장기간 노력을 해야 할 상황이었으며 가장 큰 문제는 원래 하던 일을 계속 할 수 있을지가 의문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피해자 역시 산재 이외에 근재보험 보상 등에 대한 추가적인 보험에 대하여 고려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콩당 손사는 사고 내용과 치료 관계 그리고 환자의 상태를 면밀하게 살피게 되었습니다. 또한 사고 경위와 산재 처리 내역 등을 검토하여 지게차 사고로 인한 배상책임보험이나 근재보험 보상의 적용 여부에 대하여 판단하였습니다. 다행히 보험 접수가 어렵게 이루어지게 되었고 이에 대하여 손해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피해자가 이번 지게차 사고로 입은 손해에 대해 충분한 근거자료로서 입증하였고 금전적 보상을 산정하였습니다. 보험사에서는 피해자의 과실과 후유장해에 대한 적정성 등에 대하여 적극적으로 반론을 제기하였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의 분쟁 끝에 과실 비율을 조정하고 적정한 장애에 대해서 인정받게 되어 손해사정을 완료하였습니다. 그 결과 피해자는 이번 지게차 사고 산재 보상 이외에 추가적 피해 보상에 대한 보험금을 지급받게 되었습니다. 지게차 사고는 사망사고뿐만 아니라 크고 작은 부상으로 인하여 회복되지 않는 후유증을 남기게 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이럴 때 근재보험 또는 건설기계 영업배상책임보험 등으로 지게차 사고 보험 관련 보상이 이루어질 수 있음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보상하지 않으려는 보험사를 상대로 정당한 보상 처리와 보험금의 지급을 위해서는 전문가인 손해사정사의 올바른 손해의 산정과 평가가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